입니다. 이종찬 회장님, 지난 대선 과정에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계셨죠?
네, 맞습니다.
네. 당시에 윤석열 후보가 뉴라이트적 성향을 갖고 있었나요?
전혀 아니었습니다.
현재 윤석열 정부에는 그런 뉴라이트적 성향을 갖고 있는 인사가 있습니까?
제가요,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을 끝나자마자 저희 남산에 있는 우당기념관을 제일 먼저 찾아온다고 그랬어요.
네.
그래서 저희들 초청을 안 했습니다. 근데도 찾아왔어요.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거기서 독립운동에 대한 상당한 격려를 받고 갔습니다.
네.
그래서 그 연장선에서 출마 선언을 어디서 했느냐? 매헌기념관에서 했습니다.
네, 네.
제가 심지어 뭐라고 했냐면 교통이 떨어져 있는 그곳에서 왜 하느냐 하는데 자기 진정성이 있어서 그렇다고 그랬습니다.
네, 그 내용은 알고 있으니까요. 네. 네, 네.
그런데 이렇게 표현할 줄 몰랐습니다.
그럼 현재 윤석열 정부에는 뉴라이트 성향 인사들이 많이 자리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네, 완전히 포위당하고 있다고 생각해도 됐습니다.
네. 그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네.
제가 알 수도 없습니다.
그럼 주요한 정책 결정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뉴라이트 성향 인사들이 다 하고 있다. 외교적인 문제부터 시작해서 역사적인 문제, 뭐 이런 문제를 그렇게 하고 있다고 보시는 거죠?
네. 아니, 본인이 저보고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네.
전전 일본과 전후 일본을 구분해서 하겠다고.
알겠습니다. 네.
지금은 혼동이 일어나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 독립기념관 후보자로 독립을 폄훼하고 일제 식민 지배를 미화하는 인사들을 추천하는 것은 헌법 정신과 역사에 반하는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는 그 독립기념관 파괴하자는 얘기나 마찬가지입니다. 난 조만간 경상북도 독립기념관과 마찬가지로 우리 독립기념관이 없어질 것으로 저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네. 회장님. 그런데 지난번에 보훈부에서 그 독립기념관을 선출하는 임추위 심사위를 하면서 역사의식이나 독립정신에 중대한 문제가 있는 사람일지 모른다고 하는 후보들에 대한 검증 결과나 이런 자료를 제공한 바가 있었습니까?
네. 뭐 검증 자료야 없겠지, 뭐 블랙리스트가 있을 수가 없겠지만은 그 사람의 말하는 것, 제가 한 가지만 얘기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저 인신공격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 독립기념관장이 된 사람이 송진우라는 분의 책을 썼어요.
네.
거기에 어떤 내용이 있느냐? 안두희가 백범을 왜 죽였느냐?
백범이 테러리스트이기 때문에 죽였다. 이런 것을 이 안두희의 책을 그대로 이 송진우 책에다가 옮겨다 담았어요. 이런 원통한 일이 어디 있어요?
아, 그분이 이번에 독립기념관장이 되신 분이 그런 책을 쓰셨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그래서 회장님은 그 심사를 할 때,
그러니까 그 다음에 낙성대에서 테러리스트 김구라는 책이 금방 나왔어요. 이게 다 짜고 치는 겁니다.
네네.
다 짜고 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회장님은 그 독립기념관장 심사를 할 때 현재 독립기념관장에 대해서 최저점을 주신 이유가 그런 뉴라이트 인사이기 때문에 최저점을 주신 겁니까?
저는 그 사람 보고 그랬습니다. 당신은 미안하지만 독립기념관장으로는 안 맞다. 저 광화문에 있는 한국역사박물관 관장이 맞겠다. 이렇게 극언을 했습니다.
네, 네. 그 회장님은 언론과 인터뷰에서 뉴라이트는 현대판 밀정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실제로 일본군에게 받은 피해보다 일제시대 때 밀정에 의해서 받은 피해가 더 컸고, 특히 회장님의 가족도 그 이회영 선생님도 밀정에 의해서 이제 피해를 입으셨기 때문에 아마 더 뼈저리게 그 부분을 느끼실 텐데요.
밀정에는 이가 갈리는 집안입니다.
네.
제가.
네. 그런데 최근 국감 과정에서 그 현재 독립기념관장으로 선출되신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1945년은 광복이 아니다. 일제시대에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국적은 일본이다. 이런 주장을 하셨거든요. 근데 그 개인 소신은 바꿀 수 없다. 하지만 정부 정책은 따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집에 있을 때는 일본 사람인데 출근하면 한국 사람 되겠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얘기를 하셨어요.
왜 개인의 소견이 아니면은 정부의 그런 자리에 들어가질 말아야죠. 한국학중앙연구원 모든 역사단체는 전부 뉴라이트로 깔고 낙성대 연구소로 다 깔아놓으면은 이 나라가 어디로 갑니까? 친일 정권이 가요. 친일. 제가 한마디 해줘요. 아베 노부유키 마지막 총독입니다. 떠날 때 뭐라고 악담하고 앉아있어요? 100년 후에 돌아온다고 그랬어요. 지금 80년이 됐습니다. 이제 이 깔판을 넣고 그 사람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자, 마무리하세요. 예. 1분 더 드려요. 예.
네, 마저 말씀하십시오.
예, 정말 원통합니다.
예, 1분 더 드려요.
네. 그래서 그러면 지금이라도 독립기념관장은 그 직무를 계속 수행해야 한다고 생각합니까? 아니면 독립기념관장을 교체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유족을 고집하지 않겠습니다. 독립기념관을 그야말로 본연의 임무에 충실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 광복회가 이번에 처음으로 광복절을 자체 행사로 진행했습니다. 예, 그때 어떤 심정으로 자체 행사를 하시게 되는지 그 말씀 좀 해주시죠.
지금 이 심정입니다.
네. 네.
이 심정입니다. 예, 광복이라는 것이 경축을 해야 될 텐데 연합군에 의해서 공짜로 얻어진 광복이라면 제가 어떻게 거기 가서 만세를 부릅니까?
아니, 한 사람
노르만디 상륙작전은 연합군이 했지만은 프랑스에서는 다 드골 대통령이 프랑스 해방했다고 그래요. 이게 이런 나라의 모습을 우리도 좀 닮읍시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들어가십시오. 자, 이제 안 계시죠? 예, 그 의사진행번호 강민국 간사님.
예, 우리 저 이종찬 회장님은 뭐 저도 평소에 존경하고 또 저하고 생각.